이게 마지막까지 화이팅 화이팅!
이거 끝나도 이거 영상 나중에 볼 수 있어.
저 이제 영상 찍은 거 유튜브 BC풋볼에 다 올리거든요. 네, 그걸 통해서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예, 마지막까지 안 다치게. 예, nice. 오케이, good. 오케이. 예, nice 매너, nice 매너. 오케이, 플레이. 오케이, nice 비, nice 아빠. Nice 컷. 안 다치게, 오케이. 오, nice 플레이, nice 플레이. Good. 와, nice 슈팅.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오케이, nice, nice 플레이, nice 플레이. 안 다치게, 오케이, good. 오케이, 역습. Nice. 오케이, good. 아, nice 비. 와, good 패스. 안 다치게. 아, nice. 오케이, 마무리. 아, nice 플레이, nice 플레이. 예, 좋아요, 좋아요. 아, nice 컷. Nice 비, nice 비. 오케이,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오케이, 아, 까비. 아, nice play, nice play. 키퍼 good. 예, 코너킥 하겠습니다. 코너킥. 예, nice. 오케이, nice play, nice play. 다시 코너킥. 안 다치게. 아, good 패스. 까비. 네, nice, 좋아요, 좋아요.
올려야 돼, 올려야 돼.
저희 키퍼 체인지하고 하겠습니다. 저희 키퍼 2번님 들어가십니다. 2번님. 오케이, good. 아, nice. 오케이. 마무리. 와, good 수비. 안 다치게. 발 조심.
사이드로만 몰아줘요. 사이드로만 몰아줘.
안 다치게. 와, 수비 good. 오케이, nice nice 소리. 오케이, good 패스. Nice 팅, nice 팅. 아, nice 팅. 아, 까비, 까비.
자, 마지막까지 안 다치게 하겠습니다. 왼쪽, 왼쪽 뒤.
아, nice cut.
아저씨.
오, good 수비. 안 다치게.
오케이, nice. 점수 많이 가냐?
아, nice. 역습.
와우!
오케이. 다시 역습.
또 4대2 4대2 역습 패스 또 주고.
오케이.
됐어! 아, 까비 까비.
사이드 사이드 사이드. 수비 수비.
또 수비 또 없다, 또 없다.
아, 가이.
오, nice nice.
아, nice. 좋아요, 좋아요. 오케이, good 패스. 오, nice 마무리.
와! 어, nice nice. 양팀 다 좋습니다.
Nice. 오케이. 오, nice 티. 안 다치게. 오케이. 오케이, 까비, 까비. 레이지 nice 마무리.
봐주시죠.
오케이. 오케이, good. Nice. 오케이, 좋아요. Nice. 오, nice 킥. 오케이, 와, good.
에이.
오케이. 오케이. Nice play, nice play.
자, 마지막까지 안 다치게 잘하고 있습니다.
어, good. 까비. Nice. 안 다치게.
발조심, 발조심. 오케이.
Good 패스.
아, nice, nice, nice. Good 패스, good 패스.
아까
오케이. 오, good 패스. 와!
nice.
와! 아, nice.
저희 red팀 마지막 키퍼 change하고 하겠습니다. 마지막 1번님 들어가겠습니다.
자, 1번님 마지막까지 안 다치게 하겠습니다.
플레이. 어, good. 안 다치게.
발조심, 발조심. 오케이, 아웃 하겠습니다. 아웃, 아웃, 아웃. 자, red ball 했어, red ball. 아, 이야!
아, good.
발조심, 발조심.
아, nice.
와! 아!
아, 까비.
오, nice.
아, nice 플레이.
야, 똑바로 하다. 오케이.
안 다치게.
오!
Nice.
아이, 까비, 까비. 오케이.
와, good 패스.
오!
Nice.
야! 와, 좋다, 좋다. 아, 오케이. 와, 역습! 역습! 아, nice, nice.
아, nice 플레이, nice 플레이.
너무 좋다, 너무 좋다.
아, 좋아요, 좋아요. Nice.
야!
오케이.
오케이.
오.
와, nice 패스인데. 역습! 반대!
오케이.
와! 키퍼 없다! 와! 아!
아, nice 수비.
오!
어, 수비 nice.
자, 마지막 3분, 3분!
오케이, good kick.
됐다! 됐다! 와! 또 역습! Nice! 좋아요. 아, 까비!
안 다치게.
발조심! 오케이, 좋습니다.
오케이, blue팀 볼.
자, 호흡, 호흡. 자, 3분 남아, 3분 바짝!
아, nice.
아, nice nice.
와.
자, 2분 20초 마지막까지 안 다치게 하겠습니다. 야!
오케이.
야!
아, 까비.
발조심!
Nice. 안 다치게. 아, 잠시만요.
자, 잠깐만요. 자, 조심. Nice nice. 괜찮으십니까? 오케이, nice nice. 자, red ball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까지 안 다치게 2분.
마지막 1분 안 다치게.
자, 플레이! Good. 아우!
까비. 기도자예.
발조심!
까비.
오케이.
Nice. 아, 까비 까비.
아! 좋아요.
오케이, 좋아요. 좋습니다.
와!
Nice. 마무리.
아!
한 번 더.
발조심, 오케이.
오케이.
역습! 안 다치게! 발조심, 발조심! 오케이! 아! 안 돼! 오케이!
오케이.
아, 자, 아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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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웃 할게요, 아웃. 자, 다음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마지막 공격 하겠습니다. 마지막 공격.
좋아요. 오케이.
야, good.
와! 자, 수고하셨습니다.
오케이.